안녕하세요, 요돼지입니다. 요즘 가장 인기 게임 중인 하나인 우마무스메 프리티 더비 말딸 게임이 구글 플레이스토어 기준 1.1점까지 떨어진 상태입니다. 원래 4.5점대 평이 좋은 게임이었는데 아직 애플 앱스토어에는 아직 점수가 많이 떨어지지 않고 있지만 부정적 리뷰가 엄청나게 늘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저는 모바일 게임을 하지 않아가지고 우마무스메가 요즘 핫한 게임이고 어떤 류의 게임인 줄은 대충 알고는 있지만 해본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리저리 모아본 정보를 기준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유저들이 부정적 리뷰를 하는 이유로는 첫 번째, 일본 서버와 한국 서버의 재화 지급 차이가 난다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불확실한 일정 및 이벤트 공지. 세 번째, 일부 시스템 누락 문제인 것 같습니다. 가장 핵심인 건 일본 서버와 한국 서버의 이벤트 재화 지급 차이인데요. 일본 서버는 같은 기간 내에 약 18,350개의 이벤트 재화를 지급했지만 한국 서버는 일본 서버에서 지급한 200만에서 500만 다운로드 기념 이벤트 등이 누락되어가지고 일본 서버에 비해서 5,000개가량 게임 재화가 지급이 덜 되었으며 현금으로 환산하면 9만원이 넘는 금액의 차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일정과 공지사항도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일본 서버는 신규 캐릭터 픽업 기간을 11일로 잡고 있지만 한국 서버는 9일로 진행되어서 일본보다 2일이 짧습니다. 별 차이 없을 수도 있겠지만 캐릭터를 뽑아야 하는 사람에게는 충분히 촉박한 시간일 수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아무 이유 없이 2일 차이 나는 건 그냥 기분이 나쁘기도 합니다. 하지만 회사 측에서야 그렇게 진행하는 이유가 당연히 있을 수 있겠지만 국내 퍼블리싱을 맡고 있는 카카오 게임즈에선 관련 내용을 언급한 적이 없었기 때문에 유저들은 더 불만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그 외에도 카타산 블랙 SSR 카드의 픽업 일정을 8월 10일 12시까지로 안내했지만 바로 전날 게임 점검 공지를 급하게 올려가지고 같은 날 오전 8시부터 오후 2시까지 게임을 점검해버려가지고 과금할지 말지 고민이던 유저들까지 카드를 뽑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하기도 했다고 합니다. 이거는 정말 빡칠 것 같네요. 그 외에도 업데이트 일정 안내도 엄청 갑작스럽게 안내되거나 불명확하게 공지하는 등 상당히 불편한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유저들 캐릭터 이름과 스토리에서 오역 오탈자 문제, 그리고 일본 서버에 비교해서 지급 기간이 짧아진 론칭 이벤트 보상, TP 충전 캐릭터 메시지 안내 시스템 삭제 등 이슈에 대해 불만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계속 이렇게 문제가 커지자 카카오 게임즈에서는 재화 지급 및 점검 시간 관련 안내 공지를 하며 유저들에게 사과를 하고 대응 방안을 밝히며 앞으로의 계획을 공지했다고는 하는데 문제에 대한 구체적인 해결 방안이 안내되지 않아가지고 계속 평점 시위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제가 알게 된 정보는 대략 이 정도인데요. 다른 건 몰라도 다른 나라 서버와 차별을 두고 운영한다는 점, 이런 걸 좋아할 유저는 진짜 하나도 없을 거라고 생각되는데요. 카카오 게임즈에서도 빨리 유저들을 납득시킬 수 있는 이유라든지 그에 맞는 혜택을 제시하든지 정확한 공지를 통해서 소통을 하지 않는 한 점점 유저들의 불만은 커질 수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저라도 제가 정말 재밌게 하고 있는 게임이 이런 식으로 운영이 된다면 아무리 게임이지만 솔직히 너무 속상할 것 같아요. 아무튼 빨리 좋게 해결되고 한국 서버도 불이익 받던 거 다 해결됐으면 좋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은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